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양할 치자는 순전한 기름을 내리로 가져오매 하여 계속하여 등잔불을 켜 둘지며 아론은 회막안 등고 뒤에 회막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여호와 앞에 순전한 등잔 위에 등잔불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어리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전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구연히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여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의 손을 이끌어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오면 돌로 그를 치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 모독하며 그를 반드시 죽이지니 오늘 중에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이리라. 사람을 쳐 죽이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갚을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이웃의 생명을 묘수면 그가 행한 대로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이를 갚을지라. 남의 생명을 입힌 그대로 그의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쳐 죽을 것이니. 사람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이든지 분도인이든지 법을 동일하게 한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둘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